어, 어, 뭐야, 끝났어요?
어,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.
아, 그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혹시 어떠한 이유로 눈썹 문신을 받고 계신 건가요?
그 눈썹에 숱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맨날 저런 거 칠하기도 귀찮아서.
예. 아, 받아보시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? 아직 보지는 못하셨나요?
네, 아직 못 봤어요.
음, 디자인은 아까 잡았을 때 보셨죠?
네, 네. 너무 잘 해주시더라고요.
미리 말씀 두 분 짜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니죠?
네.
예. 어, 뭐 통증이나 이런 거는 있으?
아니, 뭐, 안 아플 수는 없죠, 아무래도.
아, 예. 없는데요.
어,
고객님 거울 한번 보시세요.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부분에 약간 모가 많이 없으셔가지고 여기 부분만 중심적으로 좀 약간 수지로 더 채워드렸어요.
아, 네네. 네. 음, 되게 티가 안 나네요. 없는 게 티가 안 나네요.
음.
어, 되게 조- 만족스러워요.
계속 보고 있으시는 이유는 뭔가요?
뭐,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요.
<laughs> 뭐 안 하셔도 돼요.
네네.
이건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이거는 이제 마무리로 재생크림, 재생 연고를 발라드리고 있어요.
예. 예. 음, Toxnfill Brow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, 혹시?
네. 병원, 실제 병원하고 좀 연계돼서 하는 곳이라고 들어가지고 확실하지 않을까 해서.
음, 네. 음, 그때 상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떠셨어요?
네네. 어, 되게 친절하게 잘 해주셨어요.
네. 이제 이러고 오늘 어디 가시나요?
다시 일하러 그 중간에 저거 휴가 잠깐 저기 하고 온 거.
아, 지금 일하다 오셨어요? 예. 반차 쓰고 오신 거 혹시?
네네네.
아, 어떻게 시술자가 봤을 땐 잘 된 것 같으세요?
네. <laughs> 고객님이 만족하신다면.
네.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. 행복한 나날들 되시길 바랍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